I wanna change my world. We will always be the one.共に take on you. 踏み出せ thousand miles. I'm a hero of the time. 全ての save the day. No one can take a place. So the world is mine.
음식 끝말잇기 할까요?
음식 끝말잇기요?
네.
음식 몸으로 표현해달라는데요?
지는 사람이 전에 사람 말했던 음식을 먹는 거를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음식 묘사.
좋습니다.
자, 하시죠,
좋습니까?
좋습니다.
훈씨.
후시부터 하시면 돼요.
어, 명란젓.
와.
명란젓.
아. 어렵구나, 이게.
빨리 하세요. 오, 사, 삼, 이. 여기서 형 못하면 명란젓 몸으로 표현해야 돼.
네.
오, 사, 삼, 이, 일.
아.
아. 아니.
자, 다시.
형이 명란젓 그 자체가 돼야 돼.
아, 먹는 거 표현하는 거예요.
아,
그거 다 먹으면 짤 텐데.
어, 맛있겠다.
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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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다.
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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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다. 밥, 밥, 빨리 밥. 흰 밥, 흰 쌀밥.
아, 어 근데 쌀 쌀이 아직 다 안 익어가지고 생쌀이다. <laughs>
좋습니다.
아, 명란젓이 나올 줄 몰랐네요.
좋습니다.
자, 그럼 승협이 형부터 다시 갈까요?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할 수 있겠어요?
네.
해봐요, 해봐요.
해봐야죠.
그냥 음식이기만 하면 돼요, 그냥.
그래요? 알겠습니다.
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새우젓.
뭔 말인지 알았어.
젓갈.
갈, 갈,
사, five,
칼,
four, three, two, one.
four, three, two, one, action.
갈, 갈, 갈.
자,
Garlic.
갈릭 디핑 소스.
뭐였죠, 형?
젓갈. 자, 약간 벌, 벌칙을 약간 이렇게 합시다.
자, 무슨 젓갈이야, 너는?
우리가 directing을 주는 거를 그거를 표현하기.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는 한식집이야.
자, 한식집입니다.
그리고 그 젓갈 세트로 나오는 거 알지?
아우, 네.
젓갈이 한 다섯 개 정도 있어.
음.
음,
그, 그 먹는 거를 보고 우리가 무슨 젓갈인지 맞출 수 있, 있게끔 해주면 돼.
음.
나 directing 할게. 자, 젓갈 나왔어. 자, 젓갈.
흑, 흑미밥이야.
어우, 어우, 감사합니다.
어, 젓갈
아,
돌솥밥.
어우, 어, 어, 뜨거워.
그 돌솥 영양밥이야.
어,
아, 뜨거 조심하세요. 여기 물 부어 드시면 되고요.
어, 맛있겠네.
네.
저희 밥을 일단.
다 바빴는데 왜 손에다 푸세요?
아니, 접시, 접시에 접시
<laughs> 아, 손에다 왜 손에다 푸세요 왜?
놓고 물을 일단.
네. 아, 그 왜 손에다 물 뜨거운 물인데 그걸 손에다가 왜 뜨거운 물을 부어요? 아, 뜨거워, 뜨거워.
어, 뚜껑 안 덮는다. 뚜껑
나,
뚜껑 안 덮어요.
안 덮는다. 뚜껑
뚜껑
뚜껑 안 덮어요.
안 덮는다.
안 덮어, 왜?
아, 네.
아, 그거 옆 테이블 돌솥밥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자, 젓갈을 이제 이게 바로 오징어 젓갈이구나.
먹어볼까?
아, 그걸 우리가 맞춰야 된다니까?
아,
밥을.
아.
게딱지.
어, 손님 그거 소금이, 소금, 소금, 소금.
아, 그래서
<laughs>
음, 음,
버리고 밥을.
아, 밥이 잘 익었네.
음.
밥이 잘 됐어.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음,
음.
오징어네.
오징어.
누가 봐도 오징어네.
어, 오징어가 안 끊겨, 안 끊겨. 오징어 다리가 되게 기네. 대왕, 대왕 오징어였네.
대왕 오징어야.
대왕 오징어야. 대왕 오징어였어.
대왕 오징어가 통으로 들어갔어, 통으로.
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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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와, 계속 나와. 그래서 여기까지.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하네.
음.
잘해.
자, 시작해.
자,
Why?
Four, three, two.
Four, three, two,
이삭 토스트.
아, 상호명.
오, 상명.
상호명.
아, 네, 토스트.
에, 괜찮지 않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튀김.
<laughs>
트이, 튀김.
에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트의김.
네네, 튀김.
아, 튀김 안 됩니다.
튀김.
트로피칼.
알겠습니다.
트러플.
아, 트러플.
나야?
아니요? 뭐였죠?
저요? 제가 한 거요?
아니, 트로피칼 안 돼요?
아, 그러면 이 아, 토스트 집에서
트로피칼은
네.
토스트를 주문하고 토스트를 받고 먹었는데 너무 뜨거워서 땅바닥에 떨어뜨려가지고 아이고 아까워 하는 것까지요.
자, 디렉팅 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자, 토스트 집에 왔습니다. 자,
뭐 먹지?
자, 토스트 집에 왔는데, 자, 고릅니다. 자, 뭐 드릴까요?
네, 저기요. 아, 네, 저 그 불고기 햄치즈 토스트 주세요.
네네. 아, 네. 근데 불고기 햄치즈 토스트인데 지금 불고기 다 떨어졌는데 그렇게만 드려도 될까요? 불고기 빼서?
아, 네, 햄치즈 토스트 주세요.
네, 그래도 불고기 햄치즈 토스트 값은 받을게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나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 뜨거워.
네, 아, 그, 네.
씨.
아.
오,
아, 쓰레기통 버리고.
네. 네.
어, 손님 그 종이, 종이, 종이.
아, 네.
이, 이중벽.
아, 저희가 이중으로 해놔서 소스가 새갖고.
종이 버리고.
네.
손님 종이 아직 안 돼. 아, 저 알바생 저거. 야, 내가 이거 두 번만 하랬지.
아, 죄송합니다.
어, 종이, 종이 버리고.
아, 아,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자, 이제 한 입 크게 먹습니다. 네, 먹습니다.
아, 왜 이렇게 뜨겁지?
<laughs> 하나, 둘, 셋!
아, 손님 잠깐만, 잠깐만. 야, 너 내 이거 치즈 이거 비닐 까서 넣으라 그랬지. 왜 비닐 안 까서 넣었어?
아유, 치즈 비닐 버리고.
<laughs> 잘한다.
아, 뜨거.
네, 손님 불고기 토스트 나왔습니다.
아, 뜨거.
<laughs> 네, 손님 불고기 토스트 나왔습니다.
아, 이거군요. 아,
<laughs> 아니, 허공에다 뭐 하시는 건지 궁금해서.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새벽 두 시에 뭐 하고 있는 거야, 우리?
재밌네요.